이천십팔 년 삼월 십일일 주일 말씀 요약입니다. 자유케 되리라. 요한복음 팔 장 삼십일 절에서 삼십육 절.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나의 참 제자가 될 수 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들은 우리는 아브라함의 자손이고 남의 종이 된 적이 없습니다. 이미 우리는 자유로운 몸입니다. 라고 답을 했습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내가 하는 말은 종의 자유가 아니라 죄에서 자유함을 얻는 것이다 하셨습니다. 죄를 범하게 되면 죄의 종이 되기 때문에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없다. 즉, 흑암과 사단을 이길 수 없다는 말씀이었습니다. 좋은 집에 거하지 못한다. 하나님 아버지 집에 거하지 못한다 하셨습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는 참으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 즉, 내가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들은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다는 말씀이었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자유를 외치고 있습니다. 물질과 명예와 권력이 중요한데 이 모든 것이 왜 존재합니까? 자유를 위해서입니다. 진정한 삶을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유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민족임에도 불구하고 말씀 안에서 자유로운 삶을 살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몰랐기 때문에, 온전한 진리를 몰랐기 때문에 온전한 자유를 누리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온전한 자유를 누리고 싶다면 내 말을 들으라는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야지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는 때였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거역했습니다. 거부했습니다. 이는 하나님을 거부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섭리를 거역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아들을 부인한다. 그리스도 메시아를 부인하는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부인하고 거역한다는 뜻입니다. 이것을 유대인들은 몰랐습니다.
그래서 영적 승리를 하지 못했기 때문에, 죄에서 벗어나지 못했기 때문에 디아스포라의 노정을 가게 됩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축복받은 민족이 그 축복을 감당하지 못하니까 민족과 튼튼한 국가를 이루지 못하고 전 세계로 흩어져서 살아가는 유랑민이 되어버렸습니다. 디아스포라의 역사를 낳아버렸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말씀을 듣고 진리를 믿고 순종하는 삶을 산다면 하나님으로부터 큰 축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진정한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진리를 알아야 합니다. 진리가 무엇인지 알아야지만이 죄에서 벗어나게 되고 죄를 범하지 않게 되고 자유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왜 물질과 명예와 권력을 가지고자 합니까? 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보다 나은 삶, 보다 자유로운 삶을 살기 위해서 얻고자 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번 주 말씀은 자유케 되리라입니다. 한 주간 묵상 말씀으로 말씀 이어가겠습니다.